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칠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아멘. 소요리 문답 제일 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라고 묻고 있으며 그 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교훈하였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성도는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으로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신명기 이십칠 장 칠 절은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락과 취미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였고 그 하나님 앞에서 함께 나누어 먹으며 친교함으로 하나님과 사람이 화목하였고 사람과 사람이 화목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화목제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저주는 종식되고 하나님과 연합됨을 감사하는 것이 화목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경의 교훈을 따라 다듬지 않은 돌로 단을 쌓고 흠없는 소나 양을 잡아 내장은 모두 제산에, 제단에서 불사른 후 가슴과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돌리고 나머지 제물은 뜰 안에서 함께 나누어 먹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의 성도 역시 주일이면 한자리에 모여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교제하고 먹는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또 그 하나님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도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즐거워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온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기도로 그 자신이 몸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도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는 문제를 만나고 곤고함에 처할지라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않는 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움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인 역대하 십칠 장 구 절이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라고 하였습니다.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남유다의 네 번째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가르치고 말씀 중심의 신앙으로 살았기에 남유다의 왕 중에서 첫 번째 선하고 개혁 왕으로 불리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즐거워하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 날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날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성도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이 되어지며 주일 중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이 한 날에도 여러 일들이 있을 터인데 도우시는 하나님, 형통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 화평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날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행하는 모든 생업 위에, 가정 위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